안녕하세요, 두온입니다. 오늘은 오래 입어서 실증난 후드 집업에 디자인의 변화를 주는 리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년이 지난 옷이지만 원단이 아직도 짱짱하고 편해서 지금도 즐겨 입는데요. 조금 밋밋한 등판 쪽에 포인트를 줘서 리폼을 해보도록 할게요. 요 아이는요, 접착 패브릭이라는 건데요. 원단을 스티커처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인터넷에서 쉽게 구매하실 수 있으세요. 또 이 아이들은 종이 전사지라고 합니다. 다리미로 열을 주어서 무늬를 찍어내는 방식으로 하는 겁니다. 이 전사지를 패브릭 스티커에 찍어낼 건데요. 우선 전사지에 무늬가 찍혀있는 면을 원단과 마주보게 해주세요. 각 모서리와 무늬가 잘 맞을 수 있도록 자리를 잘 잡아주시고요. 얇은 면 원단을 위에다 덮어 놓습니다. 그리고 미리 고온으로 달구어 놓은 다리미로 다림질을 해주시는데요. 각 부위별로 십 초에서 이십 초 정도 눌러주는 게 무늬가 가장 잘 찍혀 나옵니다. 다림질이 끝나고 나면 다리미의 열이 식기 전에 조심해서 종이를 벗겨내 줍니다. 오, 기대했던 것보다 무늬가 훨씬 더 선명하게 찍혀 나왔네요. 이 패브릭 스티커를 옷의 등판에 붙일 건데요. 먼저 작업대 위에 옷을 잘 펼쳐 놓아 줍니다. 그리고 스티커를 어디쯤에 붙일지 위치를 설정한 다음에 옷의 중심을 표시해 주세요. 표시해 놓은 중심에 스티커를 잘 맞추어 놓아 주시고 각 모서리를 표시해 줍니다. 이제 붙여볼 건데요. 스티커의 끝부분을 떼어낼 때는 아주 조심해서 떼어내야 된답니다. 끝부분이 접히거나 우글거리지 않도록 뾰족한 것을 이용해서 깔끔하게 떼어내서 옷에 붙이기 시작합니다. 종이는 윗부분부터 벗겨내어서 아까 표시해둔 모서리 부분을 잘 맞추어서 붙여주세요. 한꺼번에 다 붙이려고 하지 마시고요. 조금씩 아래로 내려가면서 천천히 붙여주세요.
세탁을 하면 떨어지지 않냐고 물어보는 분이 계신데요. 떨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붙이는 과정에서 아주 꼼꼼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시트지를 사면 주는 밀대를 이용해서 좀 더 꼼꼼하게 붙여볼게요. 특히 가장자리 부분은 좀 더 신경을 써줍니다. 꼼꼼하게 붙인 가장자리의 모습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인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와펜에 브로치 침을 글루건으로 달아서 만든 건데요. 요거를 조금 심심한 앞판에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아이템 하나로 또 옷 분위기가 이렇게 달라지네요. 오늘은 간단하게 작업이 끝이 났습니다. 완성샷 한번 봐주세요. 저는 지금까지 두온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